자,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리플 엑스알피인데요. 자, 현재 삼천백육십칠 원에 매물돌고 있어서 조금은 재미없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리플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우려하는 시선도 나오고 이게 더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렇게 고민도 하실 텐데, 그에 반면에 리플은 앞으로 올라갈 거다라는 강력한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 역시 앞으로 올라갈 거라고 믿음을 갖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여러가지 호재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가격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슬슬 부정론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외신들의 분석들을 여러가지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 에스이씨에서 리플에 대한 소송을 철회하면서 아, 리플이 이러한 트리거로 인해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는데 여전히 리플의 가격은 변동이 없고 지금 on-chain 활동이 침체되는 상태를 보여주면서 지금은 이 고래 투자자들조차 활동 규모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최근 동향을 봤을 때 충분히 이런 의견들이 나올 수도 있는 시점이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타점들을 잡아가는 게 중요해요. 아직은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을 만들면서 움직여주고 있지만 하락을 할 가능성도 있고, 반면에 지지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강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의 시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시그널이 많다라는 거죠. 지금 리플에 대한 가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게, 뭐 현재 사 점 사팔 달러까지 올라갈 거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고, 아니다 십 달러까지 도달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뿐만 아니라 사십사 달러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 이 주가의 흐름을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그에 반면에 조금은 보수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긴 하는데 조금은 재미없게 천천히 올라갈 가능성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지금의 상황에서 어떤 것이 더 가깝냐라고 보면은 당분간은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어느 순간이 됐을 때 또 갑자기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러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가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시그널이 어떤 거냐, 일단 지금 이 삼천 원 구간에서 그래도 지지 구간을 형성을 하고 있어요. 이 삼천 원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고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또다시 반등 나오는 타점들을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그래도 올라가줬던 거 꾸준히 도달을 해줬던 것이 바로 여기 이 사천 원 구간까지는 도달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반등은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그래서 이 정도만 돼도 이 삼십 퍼센트의 수익은 챙겨갈 수 있는 구간들이 나오고, 뭐 여기서 더 올라갈지 밀릴지는 좀 더 이때 상황을 보면서 판단을 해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기존에 또다시 이 전고점 부분까지 올라왔을 때 이 물량들에 의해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 구간별로 깨주면서 올라가 줄 거라고 보고 있고, 어느 순간이 되면 이 구간들의 물량들을 전부 다 소화해내고 갑작스럽게 급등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점차적으로 천천히 움직이다가 어느 순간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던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해야 될 거, 그냥 급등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냐? 아니죠. 일단은 최대한 평단가를 낮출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코인을 얼마에 모아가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박스권 내에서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구간들이 있고, 최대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둬야 되는 시점이 바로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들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 나는 뭔 소린지 모르겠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들다, 이 타점들 잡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제 번호로 리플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이 타점들 무료로 공유를 드릴 테니까, 어차피 저도 매매하면서 이런 타점들 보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한 통 보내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는 게 어렵지 않듯이 이러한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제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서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시면 얻어갈 수 있을 게 많을 거예요. 자, 실제로 지금 리플이 이렇게 횡보하는 동안 많은 코인들이 올라왔습니다. 뭐 솔레이어라든가 그 전에 급등을 보였던 여러가지 코인들이 있는데, 자, 이런 코인들을 저희 채널에서는 항상 저점에서 먼저 매수 타점을 잡고 크게 올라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크게 먹고 나오는 이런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이 발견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못해도 두 배 이상 급등할 만한 코인들을 지속적으로 잡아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또다시 이렇게 그 두 배 이상 급등할 코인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 뭐 먼저 말씀드리자면 솔레이어는 아니에요. 이 코인은 이미 저희가 이런 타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갔기 때문에 여기서 또 얼마나 올라갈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좀 저점에서 아직 반등이 나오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지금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놓치면 아쉬울 것 같아서 그 코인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제 채널의 구독자가 빠르게 늘고 있지만 하루라도 빠르게 제 채널을 키워보고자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지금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코인들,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인 코인들, 못해도 두 배 정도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을 저희 채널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눌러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여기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러한 코인들을 급등하기 전에 미리 여러분들이 안전한 구간에서 잡아갈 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아, 도대체 뭔 코인이길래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놓치면 정말로 후회할 만한 코인들, 나중에 가서 아 그때 내가 그 코인 들어갈 걸 그랬다, 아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고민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코인들을 그동안 꾸준하게 공유를 드려왔었는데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시장이 이렇게 불장이 왔을 때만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락, 조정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만한 코인들을 지속적으로 발굴을 해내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과 상관없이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는 결국에 제 실력을 보여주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제 실력을 체감해 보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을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에 들어가 보신다라고 하면 분명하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매매했던 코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저희 채널에서는 일월 십육일에 오닉스 코인을 오 원에 있을 때부터 먼저 추천을 드렸었고, 이 오닉스 코인은 이렇게 일월 십육일 이후부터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짧은 시간 내에 무려 칠십 원까지 급등을 하면서 열여섯 배의 수익을 안겨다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코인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고, 이렇게 실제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 보내드렸던 내역을 확인을 해보시면 일월 십육일 아홉 시 삼십 분에 오닉스코인 오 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코인이 그 뒤로 급등을 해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안겨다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코인뿐만 아니라 이 바운스 토큰 역시 삼월 팔일에 이만 삼천삼백육십 원에 있을 때 먼저 추천을 드렸었고, 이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그 뒤로 급등을 해서 이렇게 단기간 내에 급등을 하면서 십만 원까지 올라가서 무려 다섯 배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바운스 토큰 역시 마찬가지로 삼월 칠일에 제가 바운스 토큰을 이만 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이런 타점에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가 좀 더 안전하게 높은 가격까지 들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중간에 일 차 매수가 설정을 하면서 일단 차익 실현을 일부 해놓고 그 다음에 상황을 여유롭게 지켜보면서 추가적인 수익까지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런 혜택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들을 꾸준하게 챙겨간다라고 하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보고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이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코인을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아쉽게도 이 코인을 모두한테 드리지 못하고 선착순 이백 명한테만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가 너무 많은 금액이 투입되면은 이 차트가 꼬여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그렇게 되면 이 반등을 delay 시킨다라거나 아니면은 일부러 불안한 구간을 만들어주는 등 개미털기를 진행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딱 이백 명한테만 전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코인들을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함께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 코인에 몰빵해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 코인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해보시고 뭐 오만 원을 들어가던 십만 원을 들어가던 아니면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만 보던 한번 이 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고 왜 이 코인을 이 타점에서 공유를 했냐, 이런 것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코인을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자로 취소한다라고 답변을 보내주시면은 더 이상 귀찮게 문자를 보낸다거나 이런 것들 없으니까 한번 제 채널이 왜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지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채널의 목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실전 매매를 통해서 성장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초기 투자자가 돼서 그 효과를 제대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